안녕하세요. 100% 실매물과 실영상으로 매물의 상태, 위치, 주변 상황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천안 아이엠 공인중개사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아이엠 공인중개사는 매물 중심주의로 직접 현장에 가서 본 듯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그 첫 번째 매물의 브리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한 2011년 준공의 수익형 다가구 건물입니다. 대지는 107평 규모이며 총 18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이 9세대, 투베이 3세대, 투룸 6세대로 원룸과 중형 세대가 균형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3억 2천만 원이며 융자 4억 2천만 원, 보증금은 5억 6,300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약 3억 3,700만 원 수준입니다. 단, 융자 승계 여부에 따라 실투자금은 달라질 수 있으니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월 임대 수입은 395만 원이며 융자 이자 약 175만 원을 제외한 실순수익은 220만 원입니다. 연 수익률은 약 7.8%이며 전세 보증금 비율이 높은 구조이기 때문에 월세 전환 시 수익률 상승 여력도 충분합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두정역 초역세권에 위치했다는 점입니다. 두정역 전철 1호선과 대학교 셔틀버스, 회사 출퇴근 버스 등 모든 교통라인의 주 정차지에 인접해 있으며 공실 방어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주 수요층은 근처 대학생과 여기용 직장인들로 실제로 공실이 거의 없는 안정적인 임대 구조입니다. 투자와 실수입, 입지까지 갖춘 우수한 수익형 건물입니다. 이제 입지 조건을 보겠습니다. 두정역과의 거리, 굳이 말씀드릴 필요도 없을 정도입니다. 사실상 그냥 두정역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전철 1호선을 포함해 대학교 셔틀버스, 회사 출퇴근 버스 등 모든 주요 교통라인의 정차 지점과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천안 IC 진출입도 매우 용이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타 지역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천안의 지역 특성상 생활권 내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거주와 임대 수요를 모두 충족시키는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매물의 내부와 외부, 그리고 주변 환경을 다시 한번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주차장은 총 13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유 있는 주차 공간이 확보된 점도 이 매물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제 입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편의를 위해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2층은 원룸 3세대, 투베이 1세대, 투룸 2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역시 2층과 같은 구성이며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4층도 동일하게 원룸 3세대, 투베이 1세대, 투룸 2세대로 이루어져 있어 총 3개 층이 동일한 주거 구성입니다. 이제 영상으로 매물과 주변 환경을 다시 한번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상담 부탁드립니다. 저희 아이엠 공인중개사는 빠른 업데이트를 통해 고객님께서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수익률표를 요청하시면 비슷한 매물 두 곳 정도를 선별하여 분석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니 언제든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물 중심 최고의 부동산 천안 아이엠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구독하시면 빠른 업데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